네, 그런데 구로구에서는 여야 정치인들이 구일역의 광명방면 출입구 신설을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습니다. 지역 민심도 함께 들끓고 있는데요. 구로구의 숙원사업이었던 구로 차량기지 이전이 광명시의 반대로 18년 만에 무산되면서 두 지역은 이제 구일역에서 2차 격전을 벌이게 됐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우리는 광명시가 출입구 설치 계획을 즉각 중단할 것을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촉구한다!
우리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하여 출입구 설치를 막아낼 것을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결의한다!
여당 구로구 지역 의원 일동이 구일역의 광명방면 출입구 신설을 강력하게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김철수 구로구의원은 광명시가 검토 중인 대안대로 구일역의 출입구가 신설된다면 인근 지대가 침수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광명시 착수 보고서를 보면 인근 아파트와 역을 잇는 직결형 보도교를 설치하거나 사성 보도교와 역을 연결하고 역이나 보도교에 출입구를 신설하는 안에 타당성 조사가 진행됐습니다. 기존보다 보행 동선이 줄어들 것으로 보이는데 문제는 홍수위가 상승한다는 데 있습니다. 따라서 하천 내에 교각을 설치하면 홍수위가 적겐 3cm에서 많겐 9cm까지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구일역에서 광명 방면으로 출입구를 신설하려면 목감천에 교각을 세우는 것이 불가피해지고 홍수위가 3cm에서 9cm까지 상승할 수 있으며 제방 여유고도 0.35m로 기존 0.8m에 미충족하는 것으로 나타나 홍수 시에는 배수 및 수위 상승으로 인근 지역이 침수될 수 있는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
교각을 만들지 않는 안도 있습니다. 목감천 보행교와 구일역 2번 출구로 오갈 수 있는 계단을 만들어 보행 동선을 확보하는 안인데 동선이 길어질 뿐만 아니라 홍수 시엔 계단과 보행 통로가 침수될 수도 있다는 게 단점입니다.
홍수 시 계단과 보행 통로가 침수되어 서쪽 출입구는 사용이 불가능해지고 야간에는 보행자의 안전을 확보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한다. 구로 지역은 여러 가지 피해가 예상되는 것으로 절대로 추진되어서는 안 되는 사업이다.
사업의 경제성 문제도 거론됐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윤건영 국회의원은 구일역의 광명방면 출입구 신설은 경제성이 낮아 필요성이 없는 사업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윤 의원은 광명시로부터 타당성 조사 결과와 기본 설계에 대한 검토 요청이 있었지만 출입구 신설에 대한 세부 협의는 없었다는 한국철도공사의 답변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지역 민심도 들끓고 있습니다. 구청 홈페이지엔 출입구 신설을 막아달란 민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18년간 구로구의 숙원 사업이었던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이 광명시의 완강한 반대로 결국 무산되면서 구일역의 광명방면 출입구 신설은 두 지역 간의 2차 격전지가 됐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재용입니다.